최대전 집행한다. 완전히 멈췄나. 창업한 시간은 전부 징수했으니 변론은 31초.
예, 시간살인시간 복각기념 시즌 인격 T사 3등급 강력징수직 직원 오티스입니다.
T사 중앙 시계탑으로 그 이상은 허락하지 않겠다.
먼저 인격의 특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사 인격이 그러했고 요즘 인격이 그러하듯 수비 스킬 사용으로 얻는 버프인 시간 대여로 인격이 추가로 강화됩니다. 시간 대여는 수치에 비례해 합 위력과 신속을 대량으로 얻는 대신 취약도 같이 얻는 T사 인격 전용 버프로 턴이 지날 때마다 그 수치가 하락합니다. 또한 티티스는 시간 대여 상태일 시 모든 스킬의 최종 위력도 증가합니다. 대신 3스킬이 ultra high risk low return형 debuff인 시간 유예를 부여하게 됩니다. 시간 유예란 걸린 대상을 무적 상태로 만드는 대신 두 턴 후 그가 누적된 데미지에 추가 피해량이 더해져 한 번에 터지는 T사 인격들은 전부 가지고 있는 너는 이미 죽어있다식 debuff라고 보면 됩니다. 2턴이 지나지 않더라도 다른 T사 인격이 시간 유예를 또 걸어버릴 시 시간 유예 상태가 즉시 해제되기는 합니다만 의도하지 않은 이상 타이밍 잡기가 굉장히 귀찮습니다. 장점은 누적된 공격이 나태 피해로 치환되므로 나태 약점 보스 상대로 기가 막힌 극딜을 선사할 수 있으며 동백 이상의 침잠 쇄도만큼의 딜뽕이 가득하다는 겁니다. 단점은 이게 잡몹전에서 터졌을 경우의 문제입니다. 그냥 곱게 죽을 몹이 두 턴 동안 버텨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칫하면 시간이 엄청나게 끌려버린다는 거예요. 정말 쓰러지는 걸 느려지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낮은 오름의 반향과 후파의 영속, 거기에 카포메로소의 초절맹후 사격 난참이나 신규 예고인 분수대 과거로 이어지는 거울던전 진동덱 특유의 강력한 보스전 극딜 성능을 생각하면 2턴 무적의 시간 유예는 그냥 too much라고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어차피 유의가 없어도 충분히 끝나고도 남았을 테니까 그런 느낌입니다. 물론 거울던전 밖에서는 나태 약점 보스 상대로 매우 효과적이라는 점에서 잠재성은 충분하나 여태 이 잠재성이 제대로 발휘되었던 적은 거울구저척도 4호선 보스전 턴깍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T사 로자와 오티스와 달리 시간 대여 버프 없이도 시간 유예를 걸어버릴 수 있는 T사 돈키호테는 호불호가 매우 극심한 인격이었죠. 일부 유저들은 티티스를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시간 대여가 없는 상태의 티티스를 말입니다. 시간 대여로 스펙이 상승한다 하더라도 일반 전투에선 3스킬로 마무리를 하지 못해 시간 유예가 걸릴 가능성을 생각해 합딸깍을 피해야 하니까요. 무엇보다 진동덱엔 이미 오티스의 강력한 진동덱 메인 딜러인 어금니 사무소 오티스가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시간 대여가 없는 상태에서도 충분히 오티스를 대체할 만한 인격은 맞습니다.
그럼 이제 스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사 오티스의 모든 스킬은 자가진동을 얻으며 자가진동은 2스킬의 추가 효과나 3스킬의 막타에 영향을 줍니다. 그 외에 코인 위력 증가는 모두 대상의 진동으로 얻습니다. 패시브는 타 T사 인격들처럼 전투당 1회 딸피가 되면 체력을 80% 회복하고 흐트러짐을 해제합니다. 그리고 상술했듯 시간 대여 상태일 시 모든 스킬의 최종 위력이 증가합니다. 수비 스킬인 합가능 가드는 사용 시 시간 대여를 얻습니다. 1스킬은 그냥 평범한 1스킬입니다. 2스킬은 자가진동을 소모하여 대상의 진동을 진동사슬로 진폭 변환시킵니다. 진동사슬은 대상의 진동에 비례해 대상의 합 위력이 감소하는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나쁜 효과는 아니나 홍루의 낮은 울음이 부여하는 진동 반향과 엄지인격들이 부여하는 진동 자결에 비해 효과가 매우 떨어지기에 이미 반향이나 자결에 발린 대상의 진동을 사슬로 바꾸는 것은 매우 비효율적인 상황이 되는데, T사 오티스의 이 스킬은 최신 인격답게 대상이 이미 진폭 변환인 상태라면 사슬을 부여하지 않고 대신 피해량이 증가하는 융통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얘는 그런 융통성이 없이 사슬을 걸어버려서 시간 유예 외에도 욕을 먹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티스를 이식했는지 기본값이 18로 오티스와 동일합니다. 3스킬도 대상이 진폭 변환 상태면 피해량이 증가하며 자가진동에 비례해 막타의 위력이 대폭 증가합니다.
집행한다.
이후 자신에게 신속이 있을 때 자가진동을 추가로 얻고 대상과의 속도 차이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하는 강력징수 집행 버프를 얻습니다. 그리고 모자를 벗습니다. 티티스가 시간 대여 상태라면 시간 대여 버프를 소변시키고 진동 폭발이 추가로 발생하며 시간 유예도 같이 부여합니다. 그리고 대상이 시간 유예 상태였을 경우 3스킬의 피해량이 추가로 증가합니다.
집행한다.
T사 인격들과의 연계성을 염두에 둔 것 같은 효과인데 아쉽게도 지금의 진동덱은 T사 인격을 사용할 이유가 거의 없습니다. 사용법은 거울 던전의 기준으로 그냥 딸깍딸깍 하면 되겠습니다. 각 잡고 사용하고 싶다 싶으면 3스킬 사용으로 강력 징수 집행을 얻고 자가진동을 모으면서 시간 대여를 장전하고 3스킬을 세게 날려주면 되겠죠. 거울 던전 밖에서도 그렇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T사 3등급 강력 징수직 직원 오티스는 기존의 T사 인격인 돈키호테와 로자 인격 출시 후 1년이란 시간이 지나 등장한 인격답게 여러가지 면에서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는 인격입니다. 물론 얘는 합 탱커 설계였고 티티스는 밸런스형 설계지만요.
그리고 진폭 변환 효과를 유일하게 이 스킬로 부여하는 인격이기도 하죠. 고점을 찍기 위해선 시간 유예라는 페널티를 달아야 하지만 기본적인 스펙 자체도 무난하여 사용하는데 별 지장은 없는 인격입니다. 밖에서는 시간 유예의 눈치를 덜 보아도 되는 것도 있고 시간 대여 상태에서의 합성능은 매우 출중한 면도 있죠. 그래서 거유던전 밖에선 확실히 어티스보다 강한 면을 보여주나 거유던전 안에서의 어티스와 비교해보자면 스펙 자체는 당연히 티티스가 더 강력합니다. 하지만 어티스는 버리기 기믹으로 인한 패순환과 4코인의 3스킬 덕에 다소 업그레이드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시간 대여를 먹어야 유의미한 스펙 차이가 나는데 적어도 일반 전투에선 한 턴을 낭비하면서까지 수비를 킬 이유가 별로 없기도 하고요. 어티스가 없다면 티티스를 우선하는 걸 추천하지만 어티스가 이미 육성되어 있는 경우 급하게 갈아 끼지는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이번 패치에서 무진 팔방종의 버프로 인해 진폭 얽힘을 한 턴 더 유지시켜주는 효과의 추가로 시간 유예 상태에서 딜을 우겨넣기가 더 수월해진 감도 있어 간접적으로 이득을 보기도 했습니다. 이제 엄지와 티티스의 참여로 인해 진동덱이 대상의 진동은 넘쳐남에도 그로 인한 이득을 별로 보지 못하는 자가진동형 인격들의 비중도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진동덱에서 사용 시 편성 순서는 후파오와 카포메르소의 뒤를 잇는 3번으로 두면 되겠습니다. 저는 아나운서가 믿습니다. 인격의 비주얼이 T사의 4등급 직원과 동일함에도 왜 3등급으로 출시가 되었는지 의문이 있었는데 4등급은 따로 미래 절단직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T사 오티스의 인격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